나의 베트남인 아내와 아름다운 베트남 여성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제 이름은 경입니다. 저는 베트남 호치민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Vietdating에서 제 아름다운 베트남인 아내를 찾아 몇 년 전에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러브스토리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베트남인 여성들은 결혼하기 최고로 좋습니다. 무료 베트남 싱글 데이트 사이트를 통해 베트남인 여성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대하는 태도, 존경, 그리고 사랑은 놀랍도록 특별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부산에 사는 한국 남자입니다. 저는 Ngoc Bich라는 이름의 아름다운 베트남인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제 아내는 제가 좀 더 젊었을 때 결혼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완벽합니다. 제 말 뜻은 저는 이렇게 아름답고 충실하고 그리고 사랑스러운 여자를 아시아 그 어떤 나라에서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생각에 베트남인 여자들은 최고의 결혼 신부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아내는 완벽합니다. 저는 사십구 세, 제 아내는 스물네 살입니다. 우리 궁합은 정말 좋습니다. 제 사랑스러운 베트남인 아내는 저를 호치민에서 처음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존경합니다. 우리는 베트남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저는 데이트 사이트에 제 개인 광고를 만들어서 아내를 찾았습니다. 온라인 데이트가 저에게 통했습니다. 프로필을 등록하고 몇 주 뒤에 저는 호치민에 사는 네 명의 베트남인 여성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몇 달 동안 저는 그들과 계속 연락하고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괜찮다고 생각한 두 명의 여성들과 연락을 지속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베트남에서 있었을 때 가장 나이가 어린 여자와 결혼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베트남인 여성과 결혼하기로 결정했다면 컴퓨터와 온라인 인터넷을 좀 다룰 줄 알아야 현지 결혼 중개업 브로커들을 통하지 않고 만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데이트 서비스는 베트남인 여자와 데이트, 결혼하기 가장 좋은 곳입니다. 저는 사이공에서 두 명의 베트남인 여자들을 만난 적이 있고 그중 한 명과 결혼했습니다. 저는 정직하고 충실한 베트남인 여성들이 너무 좋습니다.
그들은 남편을 존중하고 남편이 가족을 이끌어가도록 지켜봐 줍니다. 상냥하고 날씬한 몸매를 가진 그들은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기도 합니다. 네, 저는 그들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탄손누트 공항으로 갈 때 몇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 장거리 비행도 잊게 해줄 만큼 그들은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영어를 잘 못합니다. 저는 천천히 그리고 단순하게 말해줘야 했지만 결국 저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베트남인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베트남어를 배웠고 제 아내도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우리는 이제 세 가지 언어로 소통합니다. 온라인 데이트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수천 명의 베트남인 여성들은 자신의 프로필을 인터넷에 올립니다. 그들은 한국 남자뿐 아니라 베트남 남자이지만 미국, 캐나다, 그리고 호주에 사는 교포들에게도 개방적인 자세입니다. 자신들의 나이, 위치, 성별, 학력, 취미, 그리고 관심사 등 다 개방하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신용카드 번호나 개인정보 또는 주소 등 민감한 부분은 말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승인이 된 뒤에 사이트에 로그인하고 베트남에 있는 여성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여성을 찾으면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무료입니다. 만약 그 여성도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면 답장을 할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당신은 몇 명을 고를 수 있는 좋은 조건입니다. 그리고 서로 좀 편안하지만 연락처를 교환하면 됩니다. 의사소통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메일이나 채팅을 통해 가능합니다. 반드시 그들과 의사소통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어떤 사람과 잘 맞는지 알아갈 수 있습니다. 전화로 대화하거나 확실하게 서로를 이해하는 정도가 아니라면 편해지기 전까지 만나지 마십시오. 당신이 베트남인 여자친구를 찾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정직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정보를 쓸 때 본인의 실제 사진을 포스팅해야 합니다. 몇 군데 베트남 데이트 인터넷 사이트가 있지만 온라인에서는 당신이 인내를 가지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매년 수천 커플이 온라인에서 행복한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당연히 당신도 인생의 동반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농부라면 그녀에게 당신의 직업을 말하세요. 어떤 남자들은 자신의 직업을 거짓말합니다. 장기적으로 봐서 좋지가 않습니다.
베트남인 여성들은 아름다운가? 베트남인 여성들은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그들은 외적인 신체 그리고 내적 인격까지 모두 사랑스럽습니다. 베트남인 여성들은 본인들과 함께 나이 들면서 성장해갈 남자를 찾습니다. 정직하고 말뿐만 아니라 행동력 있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베트남인 여성들은 질투심이 있습니다. 사랑의 질투심은 그들을 더 사랑할수록 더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들을 안심시켜주고 진실된 사랑으로 지켜줘야 합니다. 바람피면 당장이나 나중에 결국 당신을 떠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컴퓨터, 휴대폰, 결국 다 추적해서 찾아낼 것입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진짜예요. 당신이 만약 베트남을 처음 방문하는 한국 남자라면 그들의 문화에 대해 조금 배워야 할 것입니다. 탄손 누트 공항에 내리면 수천 대의 오토바이를 도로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만약 여자가 당신을 어디론가 데려다 주려고 한다면 그 오토바이를 옮기는 일 좀 도와주세요. 왜냐하면 무겁거든요. 베트남인 여성들은 가족과 친척들에게 굉장히 엄격한 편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부모님과 형제들, 그리고 친척들로부터 좋은 점수를 따야 할 것입니다. 자상하게 그들의 가족을 대해주면 그녀의 마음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 말을 믿으세요. 당신이 그들의 마음을 얻으면 당신은 그들의 인생에서 왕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베트남인 여성들은 주로 생선 소스나 발효된 생선 소스를 음식에 찍어 먹습니다. 같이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러면 베트남 음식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이 아침, 점심, 저녁 식사 비용을 다 지불하기를 기대할 거예요. 당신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문화입니다. 데이트할 때 남자 다 식당에서 지불하는 것은 문화의 한 단면입니다. 외모는 그들에게 중요합니다. 베트남인 여성들은 예쁘고 빠릿빠릿한 면이 있습니다. 데이트하기 전에 당신의 외모에 좀 신경을 쓰세요. 데이트하는 모습이 사람들 앞에서 중요하다고 그들은 생각합니다. 그들이 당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건 역시 그들의 문화입니다.
베트남의 소도시든 하노이나 호치민 같은 대도시든 상관없이 그들은 사는 베트남 어디에서든 잘 대해주세요. 결혼을 준비하는 단계라 하더라도 계속 존중과 함께 이뻐해주세요. 당신이 만약 베트남에 사는 해외 거주자라면 그들의 문화에 있어 관광객들에 비해 더 잘 알겠지요. 진짜 그들이 얼마나 당신을 짝사랑한다 해도 당신을 종일 따라다니지는 않을 거예요. 처음에 단거리 연애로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결국 이사해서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베트남 문화입니다. 만약 좋은 여자를 찾으면 초기에 열정을 다하세요. 절대 첫 데이트에 잠자리를 함께할 생각은 하지 마세요. 베트남 사람들은 건강한 성관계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첫 데이트에서 성관계를 시도한다면 진지하지 않은 남자로 볼 것입니다. 먼저 시간을 들여 신뢰를 쌓고 그들의 마음을 먼저 얻으려고 하세요. 몇 달 동안 알아온 사이였고 당신이 베트남의 그 여자를 만나러 간 것이라면 첫 데이트에서 잠자리까지 가는 건 괜찮아요. 베트남인 여성들과 데이트하는 것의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떻게 그들을 보호하려 하는지 돌봐주는지를 그들이 느끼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베트남 문화에 따르자면 남자는 가족을 부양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저녁을 준비하고 생활비나 각종 공과금을 함께 나눠서 내자고 제안해보세요. 그러면 그들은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당신은 어느 별에서 왔느냐? 라고 물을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제가 만든 몇 가지 베트남인 여성들의 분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베트남인 여성들은 독립적이다. 두 번째, 남자를 원하지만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 세 번째, 베트남인 여성들은 가족적 분위기를 좋아한다. A. 그들은 매일 식사 준비를 할 것이다. B. 당신이 아플 때 잘 돌봐줄 것이다. C. 당신의 아이들을 잘 돌봐줄 것이다. 네 번째, 베트남인 여성들은 순종적이다. 다섯 번째, 베트남인 여성들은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다. 여섯 번째, 베트남인 여성들은 충성심이 강하고 존경심이 있다. 일곱 번째, 그들은 결혼을 인생에서 단 한 번이라고 생각한다. 만약 당신이 외국인 여자와 결혼을 연구하는 한국 남자라면 제 생각에 베트남인 여자와 결혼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